네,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 같이 볼까요? 골로새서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나를 살리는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 우리 골로새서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두기고가 내 사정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니 그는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종이 된 자니라. 내가 그를 특별히 너희에게 보내는 것은 너희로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골로새서 사 장 칠 절 팔 절 포럼이라는 제목으로 이석원 전도사님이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자, Remnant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같이 다시 한번 큰 목소리로 인사해 볼게요. Remnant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역시 주은이가 <laughs> 달려오면서 인사를 했어요. 자, Remnant들, 우리가 지금 계속 어떤 말씀을 듣고 있죠? 맞아요. 골로새서 말씀을 듣고 있죠. 어? 드디어 오늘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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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mnan 어 Remnant 바울이요. 드디어 골로새서 편지를 다 적었어요. 어? 편지를 다 적었는데 여기 바울은 감옥 안에 있으니까 어 맞아요. 이 편지를 이 편지를 어 바울의 편지를 누가 전달해 줄까요? 고, 골로새 교회에? 어? 감옥 안에서 바울은 편지를 적었는데요. 바울이 적은 편지를 골로새 교회에다가 누가 가져다 주, 가져, 가져다 줘야 될까요? 바나바? 바울이 지금 이걸 생각한 거예요. 어, 내가 이 적은 이 중요한 편지를 내가 누구에게 이것을 보내가지고 골로새 교회에 이 편지를 갖다 주게 하지? 우리 루이한테 보내야 되나? 이 편지를 누구한테 보내야 되지? 두기고? 바울이 지금 이걸 생각하고 있어요. 바울 머릿속에 누가 떠올랐을까요? 자, Remnant들 누군지를 같이 볼게요. 오늘 말씀 제목을 우리 같이 전도사님 따라서 읽어볼게요. 골로새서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
포럼. 어? 바울 머리에 누가 떠올랐냐면요. 어? 바울이 지금 얼굴 웃고 있어요? 아니면, 아니면 찡그리고 있어요? 어, 맞아요. 웃고 있어요. 바울 머릿속에, 와, 바울 머릿속에 여기 있는 이 사람을 생각하니까, 와, 바울이 막 웃음이 나왔어요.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졌어요. 누구냐면요. 짠. 전도사님 따라서 말해볼게요. 두기고, 두기고예요. 어, 바울의 편지를 받아서 골로새 교회에 전달해준 사람 이름이 누구라고요? 어, 도기고 아니고요. 두기고, 두기고예요. 어, 맞아요. 어, 여기 두기, 여기 두기고는 사람들의, 사람들에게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두기고는 어떤 말을 전해줬을까요? 두기고는 바울이 두기고를 왜 이렇게 좋아했을까요? 어떤 사람이었는지 알아요? 두기고? 어떤 사람이었게요? 두기고. 여, 여기 보세요, 렘넌트들. 짠. 어? 누구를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아빠요? 누구를 제일 사랑했어요? 예수님? 맞아요. 전도사님 따라서 말해볼게요. 두기고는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했어요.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누구였어요? 두기고였어요. 어? 그러니까 두기고는 매일매일 매일매일 두기고는 이거 했어요. 어, 이게 뭘까요? 어, 어떤 사람이었어요? 맞아요. 눈 감고 두기고는 매일매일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두기고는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마음속에 받는 사람이었어요. 어? 오늘은 하나님께서 나한테 어떤 말씀을 하실까? 렘넌트들도 그렇게 예배해요? 하나님께서 오늘 나한테 어떤 말씀을 하실까? 두기고는 매일매일 뭘 했어요? 매일매일 두기고는 뭐 했어요?
맞아요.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자, 보세요. 어, 그러니까 우와, 두기고가 가는 곳마다 여기 두기고가 가는 곳마다 여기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줬어요. 와, 그러니까 바울도 그렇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 두기고를 좋아했을까요? 안 좋아했을까요? 두기고를 최고로 좋아했어요. 두기고는 이런 사람이었어요. 멋져요? 안 멋져요? 렘넌트들 이렇게 되고 싶어요? 안 되고 싶어요? 되고 싶어요? 이렇게 되, 이렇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렘넌트들? 기도? 자, 렘넌트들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요. 우와, 멋졌어요. 어, 렘넌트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두기고처럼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렘넌트들 두기고처럼 되려면요, 첫 번째로 어? 지금도 거짓말하고 있는 사탄의 거짓말에 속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어? 사탄의 거짓말에 속으면 절대로 절대로 안 돼요. 사탄은 지금도 거짓말하고 있어요. 지금도 이렇게 말해요. 어? 야, 하나님 없이 너가 네 마음대로 사는 거야. 이렇게 말해요. 어? 지연아, 하나님께 예배드리지 마. 에이, 하나님 말씀 없어서, 말씀 없이 살아도 돼. 사탄은 지금도 뭐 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 계속 어, 맞아요. 거짓말하고 있어요. 계속 이렇게 말해요. 얘들아, 하나님 없이 니네 마음대로 살아도 돼. 마음대로 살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전도사님 따라서 말해볼게요. 아니야. 나는 하나님이 필요해. 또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 그렇게 말하길 바래요, 렘넌트들. 사탄은 계속 거짓말해요. 어, 그렇게, 그래서 이렇게 마-, 이렇게 만들어요. 하나님 없이 살도록 만들어요. 하나님 없이 사람이 최고가 되도록 만들어요. 계속 계속 이런 걸로 거짓말해요. 야, 하나님 말씀보다 먹는 게 최고지. 최고인가요? 전도사님 따라서 말해볼게요. 아니야. 하나님의 말씀이 최고야. 하나님 말씀 최고로 중요하죠? 어? 에이, 재밌게 노는 장난감이 최고지. 진짜예요?
이번에는 전도사님 또, 또 따라서 말해볼게요. 아니야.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게 최고야. 진짜 최고예요, 렘넌트들. 하나님 말씀이 진짜로 최고예요. 어? 야, 이거 핸드폰이랑 컴퓨터로 뽀로로 보는 게 최고 아니에요? 하, 안 돼요? 하나님 없이 사는 게 최고 아니에요? 에이, 이런, 우와, 장난감 됐다 됐다 많이 살 수 있는 이게 뭐예요? 돈이 최고 아니에요? 우리, 우리 마지막으로 말해볼게요. 아니야. 사람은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어. 맞아요. 렘넌트들, 렘넌트들에게는 하나님이 최고임을 믿기를 바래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면 부족한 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절대로 없습니다. 렘넌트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부족한 게 없어요. 어, 그런데 사탄은 거짓말을 하게 해서요. 어? 딱 이렇게 만들어버려요. 모든 사람을 눈에 보이지 않게 사탄에게 꽁꽁 묶이게 만들어요. 하나님을 떠나버리게 만들어요. 렘넌트들, 하나님 떠나면 행복할까요? 안, 안 행복할까요? 맞아요. 절대로 절대로 행복할 수가 없어요. 사탄에게 꽁꽁 묶여 있으면 사람이 어떻게 될까요? 어? 여기 뭐 하고 있어요? 맞아요. 마음이 행복하지 않으니까 친구랑도 막 싸우게 돼요. 어? 여기 마음에 힘이 없고 점점 무서운 게 마음에 가득 차게 돼요. 하나님 떠난 사람은 행복할까요? 안 행복할까요? 절대로 행복할 수가 없어요. 어, 맞아요. 사탄은 사람을 그래서 어디까지 데리고 가는 거예요? 맞아요. 지옥까지, 지옥까지 데리고 가는 거예요. 자, 렘넌트들, 렘넌트들은 꼭 기억해야 돼요. 어, 하나님께서 사탄을 이기실 누구를 이 땅에 보내주셨죠?
하나님께서 사탄을 이기실 누구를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Jesus is the Christ. 전도사님 따라서 말해볼게요. 그리스도를 나에게 보내주셨어요. 어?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 떠난 죄 문제, 와, 죄 때문에 와야 되는 많은 문제와 저주를 십자가에서 해결하신 누구를 보내주셨죠? 전도사님 따라서 말해볼게요. 그리스도를 나에게 보내주셨어요. 와, 다시 그래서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누구를 보내주셨죠? 큰 목소리로 말해볼게요. 그리스, 그리스도를 나에게 보내주셨어요. 그 그리스도가 누군지 알아요? 그리스도가 누구예요? 사탄을 이기신 분이 누구예요? 맞아요. 하나님 만나는 길 열어주신 분이 누구예요? 맞아요. 누구예요? 우리 렘넌트들답게 멋지게 말해보겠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예요. 다시 한번 말해볼게요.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예요. 사탄 이기신 하나님이 렘넌트들과 함께 계심을 믿기를 바래요. 사탄을 이기신 힘 있는 하나님께서 전도사님과 함께 있을까요? 안 있을까요? 전도사님과 함께 있거든요. 전도사님은 부족한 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부족한 게 없거든요. <laughs> 전도사님 따라서 말해, 말해볼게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세요. 렘넌트들은 부족한 게 없는 최고의 축복을 받았어요. 그 하나님이 렘넌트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세요. 그래서, 그래서 두기고가 이랬던 거예요. 렘넌트들 보세요. 어? 와, 나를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나는 가장 사랑할게요. 하나님이 나를 가장 사랑하시니까 나를 가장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나는 가장 사랑할 거예요. 우리 이런 렘넌트들 되기를 바래요. 전도사님 따라서 말해볼게요. 나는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할 거예요.
그래서 렘넌트들 우리 같이 이거 하는 거예요. 전도사님이랑. 요것만 딱 하는 거예요. 아침에 눈, 아침에 우리 잠자고 일어났을 때 아니면 밤에 잠자기 전에 전도사님이랑 같이 뭐 하는 거예요? 눈 감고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맞아요. 우리 같이 말해 볼게요. 하나님께 예배하기. 하나님께 기도하기. 전도사님은 이렇게 해요. 렘넌트들. 전도사님은 이게 뭘까요? 렘넌트들도 이거 있어요? 렘넌트들도 이거 있어요? 엄마랑 같이 하고 있어요? 렘넌트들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서 우리 같이 요거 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그래서 매일매일 기도수첩을 펴고 어, 기도수첩을 펴고 매일매일 하나님 나한테 말씀을 주세요. 오늘 나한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이에요? 렘넌트들 엄마랑 매일매일 꼭 해야 돼요. 알겠, 꼭 해, 꼭 해야 돼요. 알겠죠? 렘넌트들? 반드시 꼭 하는 거예요. 알겠죠? 렘넌트들 기도수첩을 펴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나에게 말씀을 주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렘넌트들에게 말씀을 딱 들려주세요. 그러면, 그러면 이렇게 돼요. 어? 여기, 와, 여기 싸우고 있는 친구도 있고, 어, 여기 슬퍼서 울고 있는 친구도 있어요. 어, 여기는, 이 친구는 어떻게 돼 있어요? 너무너무 아파요. 어? 여기는 뭐가 있어요? 맞아요. 엄마도 있고 아빠도 있고 동생도 있고. 어? 아침에 하나님의, 하나님께 받은 말씀이 나한테 있으면 짠! 와, 두기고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줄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을 전해줄 수 있어요. 자, 렘넌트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렘넌트들 그러면 이렇게 돼요. 짠! 이렇게 돼요. 두기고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그런 렘넌트가 될 줄 믿습니다. 렘넌트들, 우리 반드시 이렇게 딱 하는 거예요. 엄마랑 같이.
엄마한테 말하세요, 렘넌트들. 엄마한테 말해야 돼요. 꼭 잠자기 전에. 엄마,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엄마, 기도하고 잠, 기도 안 하고 잠자면 안 돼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렘넌트들. 알겠죠? 엄마, 예배 안 하고 잠자면 안 돼요. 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나는 두기고처럼 될 거예요. 나는 이런 멋진 두기고가 돼야 돼요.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렘넌트들. 알겠죠? 모두 다 두기고가 될 줄 믿습니다. 자, 우리 <laughs> 네. 같이 묵상하고 암송할 말씀 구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두기고 같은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주신 말씀과 응답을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활동을 해요. 자, 렘넌트들 우리 두기고처럼 손 모으고 기도해 볼게요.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두기고처럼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게 해주세요. 하나님께 예배 드릴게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실 말씀을 들려주세요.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과 사랑을 전 세계 사람들에게 전해주는 렘넌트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지금 이 시간 우리 헌금하겠습니다.